만인은 법 앞에 평등한 세상, 모든 사람이 남성, 여성으로 차별받지 않는 세상, 장애인으로 차별받지 않는 세상, 그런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그때까지 이 촛불을 끄지 않고 그 길에 삼성전자 서비스지에도 여러분과 같이 하겠습니다. 투쟁!
네, 감사합니다. 삼성전자 서비스의 총수 부지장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도 삼성하고 싸우는, 오랫동안 싸워왔던 우리 반도체 노동자들의 건강과 인권을 지키는 반올림 아시죠? 이거 잡을 수 있나요? 오늘 반올림에서 이재용 구속 기념 떡을 맞춰서 돌렸습니다. 세상에 사람이 구속됐는데 떡을 돌리다니요. 너무나 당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금 재벌 총수들 엘지, 롯데, 에스케이, 현대 또 벌벌 떨고 있을 겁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 이렇게 벌벌 떨게 만들어준 겁니다. 재벌들은 몇천억, 몇 조의 돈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 촛불 집회는 매주 매주 그리고 또 매일매일 마음으로 보내주시는 여러분들의 정성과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촛불 집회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자봉단에게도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오늘 십육 주 만에 처음으로 여러분 나눠드린 이 피켓에 계좌번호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계좌번호를 모르셔서 이렇게 보내, 마음을 보내지 못했던 분들 계시면 이 계좌번호라고 알려드리라고 해서 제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새로 나눠드린 피켓에 계좌번호가 있습니다. 다음 발언은요, 시민 자유발언으로 이어가려고 합니다. 아, 오늘 한가은님께서 오셨는데요. 우리 한가은님의